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전하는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주택가 이 도로 차선이 없는 주택가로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테슬라가 운전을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주택가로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잠시 동안 애들이 오는 걸 보고 멈췄다가 지금 주택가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양편에 차들이 지금 놓여 있고 전혀 차선이 없는데도 테슬라가 굉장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테슬라의 기술력입니다. 웨이모라든지 다른 이 자율주행 하고 있는 데는 이렇게 레인이 없거나 뭐 이런 도로에선 상당히 운행이 지금 어렵습니다. 테슬라는 아주 거침없이 주택가로, 아주 좁은 주택가로 들어와서 지금 차선이 없는데도 양쪽에 차들이 이렇게 둘러 있는 상태에서도 자기가 차선을 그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지금 차선 전혀 없는데도 알아가지고 하나하나 잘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테슬라의 뛰어난 기술력이고 많은 데이터를 축적함으로써 실시간 실질 도로에서 운용할 수 있는 노하우가 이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사람이 오는 것 정확하게 보고 속도 줄이고, 또 사람이 지나가는 것 보고 마찬가지로 속도 줄이고, 바로 이렇게 테슬라는 실질적인 프로그램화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축적됨으로써 테슬라는 더 많은 기술력을 갖출 것이고 차후에 완전 자율주행 사람 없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